내 반 쪽쪽 너무 귀여운데?
있어요?
이거 왜 안 찍어요?
아니 그냥 일단 가만히 어디
이거 일부 떴지 너?
아니?
이거 이거 하는 건가 봐.
뒤에 조금 더 틀어주실래요? 어, 네, 감사해요. 뒤에가 조금 더 더워요.
일단 최강으로 할게요.
네, 예, 제가 바람 안 오는 곳으로.
어떠세요?
가운데 가운데 하고 잘라갖고 드세요. 콜라겐이 덜 녹으니까 끝까지 씹으셔도 돼요.
네. 네.
그건 못 씹어 먹을 것 같은데?
어, 있다. 아까 이게
구경이 먼저니까.
예쁘다. 거기 명당 있었네. 예쁘다.
귀엽죠?
네.
화장실 이 층
있을 것 같아요.
돌아갈 땐 이 길로 안 갈 거예요.
나오셨나요?
네.
아이고, 아, 나 너무 여기 가고.
좋아요. 점수도 많은 편이래요.
아, 그래요. 어, 제주 오셔서 야외에서 요가하시면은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확실히 이제 그래서 저희 같이 대화할 때 뭔가 얘기가 끊기는 느낌이 드실 때가
이게 모양이 다 좀 달라서 크게 의미가 없기는 하지만
그러니까요.
잠시만요. 제가 해드릴게요.
아이고, 서위트라. 조금씩.
나 그거 까먹었다, 밤새. 알려주지 말걸. 알려주지 말걸. 아, 너 잠깐 바로 부르고 알려주지 말걸.
어,
반응을 바로 해서 그거.
아니지, 내일 아침에는 또 까먹죠.
까먹었지. 선생님 뭐였죠?
<laughs> 입국.
지연 선생님이 맞아요. 우와, 진짜 예뻐. 와, 여기 핑크색, 파란색이야, 보라색이야. 그쵸?
됐어요.
다음.
아니, 이게 자세가 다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인간 삼각대가 지금.
너무 귀엽다. 저리 좀 봐요, 여기.
이건 이게 느낌이 지금.
찍어주고 싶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 다리가 좀 어떻게 봐. 우리가 가려가지고 그랬네. 아, 진짜 웃겨.
약 육백 미터 앞 해안 교차로에서 중문, 신제주 방면 오른쪽 방향.
그리고 싶은데 밖에서 더울 것 같아.
제 질문이 있어요, 애 엄마들.
네?
오늘 난 이미 내려왔는데 봤더니 약속을 다 하고 있더라고.
아, 그래요? 아, 선생님 하시는.
다들 하시는 고산지대에 사는 젊은
잘한다. 쭉.
여기도 있고. 사진 작가님 발 자꾸 올리니까 이렇게
난리 같아.
에너지 스프래요.
진짜 너무 귀엽다.
안녕.
나 지금 노키즈 존 왔어.
그냥.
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.
어떻게 하지?
어떻게? 일어섰어.
아니 저기 뒤에 머리 어떻게?
올깍.
다음 주에도 돈 내고 돌핀 가는데.
시식한다 시식한다. 음료가 다 이 층에 있대요.
오, 아니 그거 저절로 꺼진 거 아니에요?
제주도 왔네. 잘 왔네.
거기 맞아요. 역광이네.
지금이야! 지금!
자러 갑니다.
나이.